안녕하세요. <laughs> 장보경 힐링타로입니다. 이제 며칠 없으면 이제 4월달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타로로 4월달 띠별로 원래 별자리, 양자리, 뭐 황소자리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래도 우리 대한민국에 그래도 자축인무 진사오미 신유신의 쥐띠, 소띠, 호랑이띠 이렇게 하는 게 좀 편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4월달에 띠별로 운세 조심할 거 힐링으로 이렇게 한번 타로 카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쥐띠를 한번 해볼게요. 자, 쥐띠분 4월 흐름 이렇게 한 장 뽑았고요. 자, 4월달 이제 조심할 거. 심볼론이 이제 조언은 잘 맞거든요. 조심할 거 뽑았고요. 심리는 어떻게 나올까 뽑고, 명상 카드 뽑았고요. 자, 힐링 카드 이렇게 하나 뽑아서 한번 봐볼게요. 자, 4월달 운세 흐름 한번 볼게요. 엄마야, 4월달에 이제 쥐띠 분들은 데스가 나왔죠. 데스가 나온 거 보면 데스는 뭐 키워드로 죽음, 부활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봤을 때는 그전 뭘 하시던 사업이나 뭐 공부나 뭐 준비하던 거를 정리하고 다시 새롭게 뭔가 시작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건강관리, 건강조심도 하라고 이렇게 한번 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자, 심볼로는 조언은 어떻게 나왔을까? 자, 조언은 지금 분리카드가 나왔어요. 이건 헤어지는 거예요. 해방돼서 헐헐 날아가는 거거든요. 조언에서 이게 나왔기 때문에 그 전에 어떤 사업이든 뭔지 모르지만 너무 집착하셨을 수도 있고, 이걸 벗어나면서 해방감을 느끼시지 않을까 싶어요. 자, 심리로 볼게요. 심리로는 수용이 나왔죠. 수용은 어쩔 수 없어요. 내가 어떻게 할 수 없고 모든 걸 다 받아들여야 될 것 같아요. 자, 명상은 어떻게 나왔나 볼게요. 아, 이방인 아웃사이더가 나왔네요. 자, 요 카드 내용은 대문에 열쇠가 잠겨 있죠. 근데 이거는 열려 있어요. 열려 있지만 지금 나의 꼬마가 나왔잖아요. 그럼 나의 지금 심리가 위축돼 있거나 자신감이 좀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신감을 갖고 소심한 면을 대범하게 이렇게 문을 박차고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힐링 카드 볼게요. 힐링은 정직함이 나왔네요. 정직함 한번 읽어드릴게요. 먼저 자신에게 정직해야 합니다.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인정하고 수용해야 타인에게도 정직해질 수 있습니다. 당신이 비록 모자람이 많고 실수가 많다 하더라도 그것을 인정하고 노력합니다. 그러면 배움의 기회가 주어지고 성장하게 됩니다. 자, 4월달 쥐띠분 운세는 이제 데스가 나와서 그 전에 하던 사업이나 학업이나 어떤 직장이든지 뭔가 공부든지 하고자 했던 취미생활이나 이런 거를 다 정리하시고 새롭게 뭔가 하셔야 될 것 같고, 조언으로는 이렇게 분리, 헤어지고 이러면 좀 더 해방감을 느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받아들이긴 힘드시겠지만 수용하면 어쩔 수 없이 수용을 해야 될 상황이 올 것 같고, 이렇게 아웃사이드 된 느낌을 갖지 마시고 대범함으로 내가 이 대문을 열고 활짝 열고 나가시면서 그 정직함, 요렇게 힐링이 나와서 요렇게 한번 4월달은 재밌게 즐겁게 건강관리 잘 하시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내일은 이제 호랑이띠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소띠, 소띠. 죄송합니다.